먹고 출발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진짜 늦었다 <laughs> 시간.
아니야. 뭐 남자 셋이서 그냥 쓱 바람 쐴 건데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아.
오케이. 아까 분리수거로 나갔는데 날이 이렇게 따뜻할 수가 없어. 엄청 행복했어요 저.
딱 그 냄새가 새학기 냄새.
오, 오, 개강 냄새 진짜.
거기다 여기가 산미치가 더 좋아.
어, 개강 냄새.
우마이니 먹어봤어 한번.
네.
너 먹어봐봐. 이게 진짜 이것도 노브랜드가 진짜 승리한 거야. 이거 천 몇백 원짜리거든?
형이 그렇게 칭찬했던 거.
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
맛있지? 더워지면 얼음 여기 몇 개 탁 띄어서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응. 이 오돌, 오돌뼈 좋아.
저희는 상관없는 내용이고 형만 조심하면 됩니다.
아이씨.
아, 아. 음, 음.
고기도 맛있게 됐어?
아, 역시
두둥 두둥. 아, 오늘 날씨 죽이네.
꼬있다 꼬있어.
내 누군지 아네.
뭡니까?
핵배. <laughs> 여기 시원하래 휴게소 차 있으면은 여자친구들이랑 드라이브 코스로 진짜 좋거든.
여자친구들이랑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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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러는 걸까요?
아주머니 나한테 뭐라 하신지 알아? 그만 행복하셨겠다. <laughs> 그 껌 뱉고 싶다, 씨.
저도 그건 뵙고 싶어요. 턱 아파요.
나 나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예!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발! 아, 지금까지 몇 자?
저는 그래도 후배니까.
아, 씨발, 아야, 같지 마. 휴지통 없나? 왜 우리나라 휴지통 많이 있는데 왜 여기는 없냐?
개웃긴다.
나, 나 지금 환상에 빠졌어.
야, 이렇게 뻘다방을 와보는구나, 진짜.
괜찮으세요? 이러거든요.
아, 야, 너희랑 와서 너무 행복해.
진짜 그렇죠?
어.
어, 이거 뭐야?
그게 오자 그런 거야.
형 좀 쳐.
괜찮지?
어, 역시
이런 데 너무 이쁘잖아, 봐봐.
사람은 확실히 오래 살아봐야 돼.
그래. 빨리 커피 사자. 그리고 해 진다, 이제. 좋지. 사랑.
고대 그리스 가면 같지 않아요?
너 곧 이런 감성이면 여자친구 생겨.
어, 너가 이런 감성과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그래서 와, 오빠 진짜 멋있다.
이 빨대 꽂혀 있는 게 모히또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알코올 있는 거죠?
예, 알콜.
음.
나머지 빨대 셀프 바 해보세요.
네.
당겨주세요. 미친, 미친, 미친.
좋아?
이 밑으로는 자리가 없고 이 위에 어디 앉아야 되는 거야. 야, 이런 데 앉자. 여기 앉, 여기 앉을까?
와, 진짜 미쳐본다.
좋지.
돌았다, 진짜 돌았어.
언제 이런 데 와보겠냐. 아, 벌써 해지는 거 봐. 야, 이거 감성 좋지.
와, 미쳤다 진짜.
아, 개멋있네. 와, 씨.
어, 왜 이래?
배경이랑 해서. 이 아이 데려가실 분 댓글 달아주세요. 싸게 넘길게요.
가요, 좀 가요. 와, 야, 여기 진짜 그림이다, 진짜. 그죠? 약간 이러고 여기 여기는 좀 얼굴 잘 나오는데 좀만 이쪽으로 앞으로 좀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아니, 두 개의 태양이 뜰 수가 있나?
아, 여기 여기서 한 번만 더 벗고.
아, 평일 저녁인데도 손님이 꽤 많네. 감성 죽인다. 여기 진짜 어떻게 찍어도 이쁘다. 야. 어떻게 찍어도 그림이야.
진짜. 근데 이게 눈에 담기는 거 비해 사진이 안 담겨요, 사진이.
자연은 항상 그래.
네.
아이스크림을 올려서 이렇게.
네. 네.
그래서 네가 좀 시려. 근데 이렇게 있으면은 그냥 외국 온 것 같아.
음. 쿠바 깃발도 꽂혀 있고.
네, 뻘다방 뻘다방 와야지 와야지 맨날 노래했었는데 이렇게 오네요. 뭐 괜찮습니다. 저 아들이랑 올 수 있죠. 이게 뭐 큰 잘못도 아니고.
아, 뭐 잘못이라 표현한다고요?
아,
진짜 너무하시네.
집으로 돌아가면 여기를 안 온 걸로 삭제할 거야. 다시 올 거야. <laughs> 왜 안에 들어갈래? 춥지?
좀 추워요.
들어가자. 감기 걸려 이러다 괜히.
네. 그 안 줘.
쿠나마타라.
나는 난 늙어서 그렇다지만 너희는 뭐 젊은이들이. 뚜둥. 나 여기 혼자 올 때는 펜션 이런 건 너무 비싸니까 모텔 이런 거 해가지고 한 뭐 사만 원짜리 방, 오만 원짜리 방 이런 거 해가지고 회사 들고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구경하고 있다가 들어가서 회 뭐 회에다가 소주 한 잔 먹고 자고 그러고 오고 그래. 먹을 거에 약하구나.
귀여워.
이, 얘 이름이 뭐예요?
몰라요. 저도 여기 올 때만 보는데.
네.
몇 살이야? 너 몇 살인데?
너 지금 대화를 시도하는 거야, 얘랑?
응. 안녕.
너 먹을 거 안 주면 안 좋아하지? <laughs> 귀여워.
고구마?
맛있어?
확실히 남자끼리 오니까 문제는 처음엔 좋았는데 긴장감이 별로 없어서 좀 지루하다.
네.
저 이쁜 애들이 있어야 조금 긴장감이 팽팽히 돌면서 막 맞아요. 너희 텐션 다 떨어졌어. 저녁 되니까 이제 사람들 식사로 갔나 보다, 맞지?
혼자 왔어요?
진짜 최악의 춤이다 넌. 진짜 리듬 박자 최악이다. 하지만 너만의 어떤 그 흥이 있어서 좋다.
전 저만의 감성과 저만의 리듬 템포로만 가요.
어, 절대 사람들이 공감하지 못하는 너의 춤.
저라는 사람도 항상 그런 식입니다.
외롭겠다.
많이 힘들어요. 하지만 기죽지 않을 겁니다. 이런 날 좋아해 줄 사람 어딘가 있을 테니까.
국내에는 없을 수 있으니까 너도 나 따라 동남아를 가자. 저희 여성 두 분한테 말을 걸어서 이 대이로 여러분들이 미팅을 하는 겁니다.
아니요.
자신 있습니까?
아, 충분히 자신 있죠.
한번 가, 가볼까요?
갔다.
갔다 와라는 뭐죠? 날로 먹을 생각인가요?
아, 아, 난, 나는 못하겠어요.
해봐야 늘어.
담배나,
어, 네, 그건 알아요. 해봐야 되는 건 알겠는데.
담배나 피러 가시죠.
그 도망가는 거네요.
어, 아, 나, 나.
담배 피러 가자면서. 음악도 좋은데? 그 멀리서 보면은 메가커피인 줄 알겠다. 씨. 이쁜데 색감이 메가커피네.
문득 저 풍경을 보면서 우리가 과연 인생의 페이지 중에 이 세 명이 만나 이 순간에 이곳에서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생각을 과연 상상이나 해봤을까?
또 이 사람이랑 동급이다.
그래요?
어.
그만큼 멋있어요?
아니, 여자친구 없지.
<laughs>
저 사람도 없어.
있을 수 있어요. 저렇게 고단하게 힘들게.